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니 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신앙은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시대가 흘러갈수록 말세로 갈수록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사라지고 갈수록 주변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하는 것을 우리가 더욱 보게 됩니다. 작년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갤럽 조사에 의하면 귀하는 현재 믿는 종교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사십 퍼센트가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삼십 대 아래 이 젊은 세대들은 이십이 퍼센트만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모든 종교를 다 포함해서 나타난 수치입니다. 이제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기독교인의 비율은 십칠 퍼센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그 중에서 그 십칠 퍼센트 중에서 이 삼십 대 아래 이 젊은 세대들은 이 십사 퍼센트만 예, 예, 기독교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원수로 좀 따져보면 지금 삼십 대 아래 젊은 세대, 지금 갓 태어나서 지금 삼십 대가 되기까지 이 아이들의 이제 숫자를 보면 백이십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젊은 세대들은 갈수록 학교에 가든지 직장에 가든지 이제 주변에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 제가 속한 조직에서 저만 혼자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 혹은 이 가족들 중에서 저만 혼자 예수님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최근에 많이 만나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도 나와 같은 믿음이 없고 그런 믿음을 격려하거나 이해하거나 그런 사람이 없어서 신앙생활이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혹은 신앙생활에 제약이 되는 또 통제가 되는 환경이 우리의 신앙을, 신앙생활을 어렵게 만든다. 혹은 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아도 알 수 있지만 특별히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 신앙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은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다니엘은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주변에 아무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환경으로 말하자면 문제도 정말 많았고 정말 신앙은 고사하고 포로민 신분으로서 자신의 일신상의 어떤 문제도 스스로 결정하거나 바꿀 수도 없는 것이 다니엘이 처했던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척박한 곳에서 다니엘의 신앙은 오히려 오늘 우리가 도전을 받고 본받아야 될 정도로 꽃을 피웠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바뀌고 어떤 상황에 처해도 환경이 우리의 신앙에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을 소유할 만한 환경이 되지 못해서 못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믿음을 선택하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살아갈 마음이 없는 것이지, 진짜 신앙의 문제는 마음이 없는 것이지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다니엘의 신앙생활을 살펴보면 환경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고 대신에 내면에 있는 이 믿음을 세워가는 그 믿음의 기둥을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떤 기둥을 세웠습니까? 이제 오늘 세 가지 정도 살펴볼 텐데, 첫 번째는 이 마음의 바른 뜻을 세우는 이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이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우리가 어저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네 명의 이 소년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대표로 지금 다니엘을 지금 등장시켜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나라가 전쟁으로 망하고 다른 나라의 포로 신분으로 잡혀왔는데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너무나 깜깜하고 불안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딱 와닿지가 않는데 마치 지금 우리나라에 전쟁이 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쟁이 나서 지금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말도 통하지 않는 러시아나 중국 같은 곳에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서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떻습니까? 누가 우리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모든 것이 불안정합니다. 전쟁과 포로 상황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만나는 모든 환경이 시시각각 변하고 언제나 바뀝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신앙은 그런 것을 보고 불안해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가장 확실한 것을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불안정하고 바뀌는 것을 믿으면 그건 신앙이 아니죠. 가장 확실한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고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그것이 신앙입니다. 지금 다 변하고 바뀌었는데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 다니엘의 상황 가운데 바뀌지 않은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유다에서부터 모든 상황을 지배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여기까지 오셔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믿음을 지키기를 결정하는 것, 내가 이 믿음을 정말 지켜내도록 다른 어떤 것으로부터 방해받지 않고 오염시키지 않도록, 더럽히지 않도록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다니엘의 믿음의 기둥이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다니엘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지 않기로 뜻을 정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뜻을 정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 히브리어로 숨이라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지금 팔 절 말씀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앞절에 나오는 칠 절 말씀에도 나왔습니다. 칠 절 말씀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칠 절 말씀에 지금 뜻을 정하였다라는 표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근데 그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가 그곳에 쓰였습니다. 뭐냐면 이 환관장이 이름을 정하였다, 정하였다 하는 표현이 뜻을 정하였다 하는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벨드사살이라고 정하였다, 지금 메삭이라 정하였다 하는 표현입니다. 자, 지금 그것이 이제 이 숨이라는 표현인데 환관장도 정하였고 다니엘도 지금 정하였습니다. 또 환관장은 무엇을 정했습니까? 이 바벨론식의 이름을 그들에게 부여하고 정해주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겉으로 정해지는 것 말고 자기의 속에 있는 이 마음과 뜻을 하나님 앞에서 정했습니다. 이름이 바뀐다고 내 속에 있는 마음과 내 사람과 정체성이 바뀌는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이 바벨론 왕은, 느부갓네살 왕은 사실 이 다 잡아온 이 포로민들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었습니다. 바벨론식으로. 자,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의 포로들을 바벨론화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교육도 하고 이름도 바꾸고 왕의 음식도 주고 많은 환경의 변화를 주었는데 다 환경의 변화죠. 근데 다니엘은 왜 유독 왕의 음식만 피하려고 결심을 했습니까? 왜 그 음식이 자신을 더럽힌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믿음과 신앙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왜냐하면 다른 모든 것은 신앙에 영향을 줄 수 없는 그냥 환경의 변화입니다. 삶의 변화이고 환경의 변화인데 이 음식은 어떻습니까? 이 신앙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죠. 이방 신들에게 드려진 제물로서 고기가 함께 그 안에 있었는데 이것은 시대의 흐름이나 변화나 트렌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라고 다니엘이 꼭 집었기 때문에 그것을 문제 삼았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별이라고 그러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켜내기로 결정하지 않았다면 이것이 분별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정말 내가 믿음을 지켜내기로 결정하고 나니까 믿음과 관련되어진 것들만 예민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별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믿음을 더럽히지 않도록 뜻을 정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다른 모든 환경의 어려움이나 변화는 허용되지만 믿음의 손상을 주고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허용하지 않도록 예민하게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분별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이렇게 뜻을 정하여도 바벨론 왕국의 다니엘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을 돕도록 바벨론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은 거기에 계셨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의 간섭으로 환관장의 은혜와 긍휼을 얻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이 은혜와 긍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낼 때 쓰는 사용하는 표현이 이 은혜와 긍휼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경이 이것을 누구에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환관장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다니엘의 믿음의 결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 이 사람들을 움직여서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성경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경이 우리의 신앙을 바꿔줄 수 없습니다. 바꿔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내면에 있는 이 믿음의 선택과 결정들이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도 하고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의 환경이 온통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에게 정말 이것이 표준이다, 기준이다라고 정해주고 우리를 강요하고 억압하는 환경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를 가면 갈수록 정말 말세로 가면 갈수록 그런 것을 우리가 더 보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시대의 변화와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투쟁하고 싸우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이렇게 살아서 되겠나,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많은 것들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볼 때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쓸데없는 것에 시간을 낭비하거나 에너지를 쓰고 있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지금 모든 것을 바꾸려 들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 신앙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그것을 다루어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이 지혜가 필요하고 분별이 필요한데 이 지혜와 분별이 어디서 나타납니까? 정말 진짜로 내가 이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그 중심이 있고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과 같이 믿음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뜻을 정하지 않으면 반대로 어떻습니까? 모든 변화와 모든 환경과 싸우든지 아니면 모든 환경과 변화와 아무 대응도 하지 않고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다가 믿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삶으로 살다가 끝나게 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실제적으로 오염시키고 믿음의 도전을 주고 있는 그런 것들을 분별하고 그것에 적극적으로 대항하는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니엘이 세운 이제 두 번째 믿음의 기둥은 어떤 것입니까? 두 번째는 이 믿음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먼저 보니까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지금 그 환관장에게 처음 구했던 것은 어떤 것입니까? 처음 구했던 것은 어, 고기를 좀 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음식은 우리가 좀 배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내 신앙을 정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일을 이제 지금 부탁을 했는데 지금 어땠습니까? 첫 번째 부탁을 했을 때 환관장은 그것을 no합니다. 안 돼. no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이 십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의 말처럼 정말 위태로운 일이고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왕의 명령을 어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환관장은 다니엘에게 굉장히 호의적인 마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의 요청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왕의 신하로서 왕의 명령을 충실히 이행해야 될 의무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지 않고는 결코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이 잡혀온 이 포로 신분의 이 소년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을 내어줄 만한 그런 이 그 중요하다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지요. 다니엘은 몸을 사리는 그 환관장에게 거절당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아, 정말 이 바벨론 땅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구나. 여기서 이제 끝났으면 이제 다니엘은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다니엘은 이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른 길을 제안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환관장이 안 되니까 지금 환관장이 지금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감독자가 있습니다. 이제 다른 그 감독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좀 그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지혜를 해서 그 대안을 제시를 합니다. 만약에 열흘 동안 우리를 시험해서 괜찮으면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라고 설득을 합니다.
그래서 청하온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자신의 지금 입장만 처음에 주장했다면 두 번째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입장만 주장하기보다는 이 상대방의 어려운 처지를 인정하면서 와, 참 어렵죠. 아마 해주시기가 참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좀 제안을 드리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면서 제안도 하고 설득도 했습니다. 위험성이 없지 않은 제안이지만 열흘 동안만 시험 삼아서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왕이나 환관장에게 들킬 염려가 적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왕의 진미를 먹은 자들보다 건강한 혈색을 갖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다니엘에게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것은 다니엘의 이 결단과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지금 개입하셔서 지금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이 소년들의 열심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는 자들에게 기꺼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믿음으로 지금 도전하는 일들, 세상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혹 포기하십니까? 예, 믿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믿음은 확실한 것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안 되면 하나님께서 정말 도우실 방법들을, 우리를 어떻게 도우실지를 고민하고 주신 지혜들을 잘 활용해서 우리가 또 도전하는 것 우리에게 필요하다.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의 도전들을 계속했다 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도전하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지금 다니엘은 도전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지켜내는 일을 위해서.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위험하다고 정말 부담이 있다고, 때로는 우리가 어떤 나의 그 리스크가 있고 내가 뭔가를 희생해야 되기 때문에 도전을 멈추는 그런 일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켜내는 일에 필요하다면 여러분들 때로는 위험이 있고 부담이 있더라도 도전하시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처럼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어떤 것입니까? 준비하고 기다리는 일이 필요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지금 이 하나님께서 이 네 소년들에게 정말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이 네 소년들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유다의 네 소년은 왕궁 교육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삼 년의 짧은 기간에 지금 이 기간을 다 거치고 왕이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이 유다에서 잡혀온 사람들만 있었겠습니까? 당시 제국이고 많은 나라들을 침범하고 전쟁을 해서 포로로 잡아왔을 때에 아마 정말 명석한 사람들이 다 모였을 겁니다. 그 중에서 뛰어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것도 삼 년 만에. 이 삼 년의 짧은 기간에 유대 출신 소년들이 갈대아의 학문과 언어를 배워서 지혜자가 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좀 공부를 잘해서 뛰어난 사람이 된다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정말 그 왕이 어떤 조언을 구하면 정말 말을 해야 될 정도로 지혜자가 되는 것, 이것이 지금 목표입니다. 삼 년 만에. 근데 그들은 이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들의 재능이 남달리 뛰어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년들이 이방 땅에서 이방의 학문들을 배워서 완전히 습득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학문적 능력과 지혜를 다 부어주셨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든 재능과 지혜와 지식과 사람의 정말 빼어남들 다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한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고 소유한 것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한 것들이라는 것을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은 처음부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니까 예, 인정받는 사람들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바벨론 땅에서 서적을 읽으려면 글을 알아야 되고 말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아카드어라는 말을 배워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언어, 언어거든요. 이 일을 이해하기 위해서 지혜도 필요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지식에 더해서 그들에게 모든 환상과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나중에 이 능력에 힘입어서 이 장과 사 장에 가서 정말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풀 수 없었던 꿈과 환상을 해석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바벨론 땅에서 이들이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어 쓰셔야 좋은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바꾸려고 노력했다면 아마 그들은 실패했을 겁니다. 이들이 했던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자신의 내면에 결심하고 결단하고 믿음에 도전을 하고 준비하고 때를 기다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냈던 것. 사실 이것이 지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했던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적으로 참으로 이 믿음 생활하고 신앙 생활하기에 답답한 상황들이 우리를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노력해서 되겠나, 내가 마음에 정말 하나님 믿기로 결정만 한다고 어떤 일이 일어나겠나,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 일하실 줄 우리가 확신하고, 정말 하나님 일하실 줄 우리가 믿고, 정말 마음에 결정하고 이 믿음을 지켜내는 일을 우리가 주시하고 도전하고 또 늘 준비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분들이 또 하나님께 또 귀하게 쓰임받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런 믿음이 있어서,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 있어서 정말 환경이 신앙에 영향을 끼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선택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신앙이 더욱 자라고 견고히 열매 맺는 그런 일들이 우리 모든 가정과 새샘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